슈퍼맨처럼 엎드려서 타요. 그래야 돼, 말아야 돼?
안 돼요.
안 되지. 아, 잘한다. 재밌게 물놀이하며 놀기 위해 아무 곳에서나 다이빙해요.
안 돼요.
아, 착해라. 멈춰있는 차 뒤에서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놀아요.
안 돼요.
그렇지. 그네를 탈 때는 그네줄을 꼬아서 타요.
안 돼요.
그렇지. 베란다에서 창문을 열고 아래를 쳐다보며 놀아요.
안 돼요.
그러면 큰일 나지.
그래 떨어져도 굶어 죽어.
맞아. 눈이 올 때는 추우니까 손을 주머니에 꼭 넣고 다녀요.
딩동댕.
딩동댕. 미끄럼틀에서 내려오면 뒤에 내려오는 친구와 부딪히지 않게 빨리 비켜줘요.
땡.
맞지? 응. 이거 봐, 이거 봐봐. 친구에게 장난으로 물속에 밀거나 얼굴에 물을 뿌려요.
안 돼요.
그렇지. 베란다나 창문에 기대거나 몸을 밖으로 내밀지 않아요.
안 돼요.
그렇지, 맞는 거지. 칼이나 가위 등 날카로운 물건은 만지지 않아요.
안 돼요.
그렇지. 시소는 두 손으로 손잡이를 꼭 잡고 타요.
딩동댕.
딩동댕. 음. 전기밥솥을 뜨거운 김이 나오는 구멍에 손을 대지 않아요.
안 돼요.
그치. 큰일 나지, 그러면. 변기에 손을 넣거나 들어가지 않아요. 그치.
그래서 똥 묻어.
똥 묻지, 손에. <laughs> 그네를 타면서 뛰어내리면 다칠 수 있어요. 맞지? 저거 이거 봐. 맛있는 음식이나 큰 조각의 젤리나 사탕은 빨리 먹어야 하니까 한 번에 삼켜요.
안 돼요.
안 되지.
꼭꼭.
목에 걸리지. 엘리베이터 안에서 문에 기대지, 기대지 않아요. 맞지?
거기에서 빵 뚫어서 거기 큰 거 나서 떨어져서 죽어요. 엄마 못 보고 아빠 못 보고.
맞아. 엄마 못 보고 아빠 못 보지. <laughs> 재욱아 이거 봐. 당신은 퀴즈왕이십니다. 빰빠바밤.
누구요?
재욱이가 퀴즈왕이야. 우리 열아홉 문제 맞췄어.